아, 안녕하세요. 토마예요. 아, 아, 유튜브로 어, 간만에 어, 방송을 하는 것 같아요. 토마의 소소한 음방 시작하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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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누구세요? 카카카? 반갑습니다. 새롭다고? 왜? 채팅이 이렇게 작게 보이지? 이건 채팅 크게 하는 게 없나? 아, 어, 감사해요. 아, 예, 감사해요. 이것도 하도 오래 해가지고, 오랜만에 보니까 모르겠네, 모르겠어. 어, 이것저것 본, 본다고 뭘 이것저것 봐. 아, 모르겠네. 음, 그래? 어. 이게 화질은 더 좋나? 음, 음, 음. 여기는 방제 같은 거 바꾸는 게 없나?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그런 것도 있어? 뭐 사람이 좀 들어와야 뭐 그거 하겠네.
<laughs> 몰라. 아, 이게 그거구나. 좋아요 이는 뭐야? 좋아요 하나뿐이 없잖아. 음. 여기는 십구 세 같은 거 안 거나? 아, 그래요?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볼 줄을 모르니까. 모르겠어, 모르겠어. 없어. 없네. 들어온나? 들어온나? 근데 이거 음악 트는 것도 불법인가? 모르겠다. 아, 거기는, 아, 너 뭐 파고 그래야 하잖아. 어. 반갑습니다. 이거 설정할 줄 모르겠네. 휴대폰 하나 더 생기면은 하나씩 하나씩 해놓고 해야겠다. 양쪽으로. 이쪽에다 하나 놓고 여기에다 하나 놓고 두 개로 해야겠는데?
새로운 손님이 없으니까 아무래도. 어? 한 분 들어가셨는데? 누구시지? 반갑습니다. 바로 나갔네? 왜 나가? 휴대폰 하나 장만하면은 어, 하나는 이걸로 할게요. 하나는 유튜브용으로. 양쪽에서 이렇게 하는 거지. 음. 아, 나는 여기 시청자랑 어 표시가 보여요. 여기 위쪽에. 이쪽 위쪽에. 그것도 있을 텐데. 없어요? 어, 없는가 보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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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나나나나나 빰빰빰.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시네. 반갑습니다. 토마예요. 말이 없어. 글씨 신기해. 근데 여기가 좀 느려요. 기존에 내가 방송했던 방송에서는 이게 빨랐거든? 나갔어요. 이게 더 이렇게 옆으로 넓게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. 자, 반갑습니다. 토마방송이고요. 초창기 때는 실시간 그 유튜브로 해서 방송을 많이 했는데, 어. 아, 그래요? 어. 그 전에 했던 데는 딱 여기까지만 나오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여긴 크게 전체, 전체 화면 나오네요. 한 삼 개월 만에 실시간 하는 것 같아요.
어떻게 다들 잘 지내셨어요? 잘 지내셨나요? 음, 그런가? 아니, 나는 이게 보이거든요? 전체적으로 이렇게. 뭐 거의 뭐 계좌, 계좌도 후원 받고 그러던데. 뭐 캐시로 해가지고 뭐 어떻게 뭐 어플 깔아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. 나도 몰라 이거. 잠깐만. 유튜브 한번 들어가요. 뭐 이렇게 결제하는 게 있나 봐요. 저도 몰라요. 뭐 음. 어, 혹시 어, 나중에 영상 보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, 지금은 아프리카 티비에서 어, 토마칠십 검색하면 그쪽에서 방송하고 있으니까 열, 저녁 열 시 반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말씀이 없으세요, 리큐드. 아, 무슨 방송하는지, 뭐, 우리 방, 뭐, 제 방, 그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은 알, 알 거고, 그런데, 월, 수, 금, 어, 토마의 심화 포차를 해가지고, 쿡방, 먹방, 어, 술방까지 <laughs> 하고 그냥 주로 소통 방송을 하고 있고요. 낮에는 지금 운동 방송을 쉬고 있는데, 어, 조만간에, 어, 제가 좀 처리할 일 처리하고 나서 다시 낮 방송은, 어, 새롭게 좀 짜볼 생각이고요.
아무튼 간만에 영상을 남겨서 이거 어색한데, 다음에 언제, 언제 한번 또 이게 뭐 봐가지고 이거 약간 뭐 이렇게 반응 있고 먹방하고 그럴 때가 있으면은 이제 제가 좀, 좀 뭐 좀 방송 장비나 이런 걸 좀 살 정도의 <laughs> 여력이 생기면은 어, 두 개를 놓고 한번 해볼게요. 어, 모바일로 어, 하나는 아프리카, 하나는 유튜브 해가지고 하는 걸로. 오늘은 좀 오래 못하니까 이해해 주시고, 어, 이 영상을 삭제를 시켜야 하나? 특별한 게 한 게 없어서 <laughs> 뭐 저장을 시켜야 하나 삭제를 해야 하나 모르겠네 잘. 그러니까 뭘 한 게 없어서 뭐 어떻게 먹는 거라도 좀 보여주면은 뭐 하겠는데. 뭐, 음, 어떻게 뭐 새로 오신 분이라도 있으면 좀 얘기라도 할 텐데, 지금 옆에 계시는 분이 우리 방 부회장님이라 어, 참 애매하네요, 애매해. 뭐 십구 세 거는 건 어떤 거야 여기는? 아예 기능이 없나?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한다고요? 아니요, 여기, 여기는 없는 것 같아, 그 기능이. 반말하세요? H님, <laughs> 왜 반말하세요? 초면에 좀 그러지 맙시다. 좀 매너를 좀 지키세요.
아, 나중에 끝나고 저 그걸 하는 건가? 영상 남길 때 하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괜히 별것도 아닌데 아까까지 감기 기운 있고 막 그랬는데 이것도 새로운 거 하니까 약간 또 정신이 바짝 차려지네. 지금 경고 그만 맞고, 아, 다, 아, 이제 그만하자. 곰님, 그만합시다. 그만해. 경고라고? 다음에 한 우리 방 한 네 명, 다섯 명 있을 때 한번 이쪽 와가지고 한번 해볼까? 이동해가지고. 아, 다시 아, 그쪽 아프리카 쪽으로 킬게요. 다음에 한번 이벤트로 해가지고 <laughs> 한 네 명, 다섯 명 있으면은 어, 어, 이쪽으로 한번 다시 해가지고 한번 켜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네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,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어, 평일이든 주말이든 열 시 반에 방송을 하고요. 월, 수, 금은 심야에, 토마의 심야 포차를 해요. 어, 술안주 겸 뭐 이렇게 먹방 같은 것도 만들고 술 먹방도 하고 그러니까 술 한잔 먹으면서 이렇게 어, 소통도 하고 그러니까 혹시 나중에 영상 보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, 어, 토마칠칠 아프리카에서 검색해서 와주세요. 안녕. 여기까지 할게요.